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로 육 절의 말씀. ヘブライ人への手紙じゅういっ章のご節よりろく節、ご一緒にゆっくりお読みいたしましょう。ヘブライ人への手紙じゅういっ章のご節よりろく節、一緒にお読みいたします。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おはようございます。グラシさん、お久しぶりです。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육 절의 말씀은 에녹에 대한 기록으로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어진 참으로 신비로운 인물입니다. 에녹의 신앙을 통하여서 세 시간으로 나누어서 신앙생활의 최고봉이다. 그 첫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신앙, 둘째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믿음에 대하여 생각을 했고, 오늘은 그 세 번째 신앙생활의 최고봉, 이래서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기도에 대하여 말씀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성탄의 달에, 달을 맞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두 곳에 기록하고 있기를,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버리시는, 모든 죄를 하늘의 빽빽한 구름 같은 죄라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시는 죄 사하시는 축복으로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여 계시어서 하나님의 영광 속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교제, 사귐을 나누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의 구세주요, 우리의 임마누엘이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의 특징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그리고 이어서 기록하는 말씀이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앞에 배울고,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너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시편 사십이 편 또 십 절로 나아가면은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말하기를 너의 하나님 어디 있느냐 하도다. お前の神はどこにいるのか. 사슴은 몸에 열이 높습니다. 하루에 두 번은 물을 실컷 마셔야만이 생존이 됩니다. 이스라엘에는 매년 절반이 건기때를 맞이합니다. 물이 모자랍니다. 사슴이 생존하기 위해서 물을 마셔야 되는데 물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되면 사슴들이 올 줄 알고 사자와 호랑이, 맹수들이 노리고 있습니다. 사슴이 생존하는 데는 너무 힘이 들었고 그의 멸종 상태가 되어졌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쿠데타로 예루살렘에서 도피하는데, 도피하였는데 그 마음에 진정 사모하는 것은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뵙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무서운 세력들이 거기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때로는 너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요엘 선지자도 어찌하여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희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말하게 하십니까? 욥은 얼마나 그 인생이 고달프고 힘이 들었던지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 배울 것을 발견할 것을 알고 나의 이 재앙과 고통 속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배울 것을 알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우리를 또 기도하고 부르짖는 가운데 과연 하나님이 계십니까? 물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는데 오늘의 말씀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그 인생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다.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걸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 구하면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시편의 기자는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여러 성도님들, 우리 오사카 장로교회 우리 모두에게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는 축복으로 기도의 세계라는 거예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렇게도 너무나도 신앙생활의 최고의 최고봉이라고 최고의 경지를 할 수 있는 기도를, 나의 기도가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일하는 기도, 또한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과 같이 하나님을 안 계시는 것처럼 중언부언하는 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걸 흉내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본받지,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가 있어야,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시느니라. 저는 이제 드디어 신학교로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중에, 그때가 아마 열아홉이나 스무 살쯤 되었을 때입니다. 역시 오늘은 저 해운대 바닷가에 가가지고 밤이 새도록 기도해야지.
그러는데 가서 하나님 아버지 삼 분 정도 기도하니까 할 말 다 해버리고 할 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저는 기도는 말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 이거 주시고 저거 주시고 이래 감사하고 저래 감사하고 몇 가지 하니까, 야, 앞으로 통행금지가, 그때 통행금지가 한국에 있었기 때문에 통행금지가 이거 끊어지려면은 앞으로 네 시간 다섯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바위, 이 해변에 또 그 바닷가는 뭐 저는 모기가 없는 줄 알았는데 조그마한 모기가 얼마나 사나운지요. 앞이 깜깜한 거예요. 저는 기도는 말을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거예요. 구도 구도 또 노베테와 나라나이. 우르사쿠 나가나가 또시 나가나 나가나가 또 샤베르 노 그리고 야메나사이 시치코크 아, 말로서 계속하는 그런 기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헛된 부르짖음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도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랜 날 동안 제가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이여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큰 죄에 빠져 시달려 나 돌아, 돌아옵니다. 뭐냐 하면은 나의 기도는 하나님께 뭔가 말을 해야 되고 아, 열심히 말을 하지만 이 종교적이에요. 내 앞에 하나님이 있다고 믿기는 하지만 그냥 가정 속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그냥 전제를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는데 어느 땐가부터 우리 송 목사의 딸 유이가 저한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직 말도 제대로 모를 때에 제가 옆에서 예배를 준비하려고 기다리고 있으면 제 옆에 와서 앉아 있어요. 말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가만 앉아만 있다가 제가 예, 이제 강단에 올라가면은 자기 엄마한테로 가는 거예요. 이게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아니 이게 계속되니까요. 제가 이 앉으면 옆에 와서 앉는 거예요. 말을 모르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니까 제 일생에 잊을 수 없는 저에게 감동이 되어지더라고요. 아, 기도는 앉아만 있어도 되는구나. 그래서 제가 뉴욕에 있을 때에는 제가 먼저 일찍이 갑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갔다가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은 또 집사람을 모시러 갑니다. 가는데 가면은요, 하는 말이 그래요. 하나님, 손일구가 왔습니다. 여기에 손일구가 앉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에 제가 한국에 우리 어머니를 뵈러 찾아갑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를 보고 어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시는지요. 하늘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땅에는 네가 있다. <laughs> 그러셨거든요. 하늘에는 하나님이, 땅에는 너가 있다. 그러니까 저를 보고 얼마나 반가워하고 좋아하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해도 언제나 처음 듣는 것처럼 듣거든요. 어머니 그 지난번에 이야, 한 이야기인데 그런 말 저는 안 합니다. 백 번을 하더라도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요. 그래 웃고 이야기하고 이러다가 갑자기 어머니가 누우시더만 코를 코를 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가만 일어나서 나가려고 문을 열라 하는 순간에 야야 어디 가노? 예, 어머니가 주무시는 것 같아서 저 잠깐 나가려고 하는데, 야 내가 자도 니 좀 앉아있어라 그래. 자도 니가 좀 앉아있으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 우리가 앉아드리는 거야. 하나님 손일구 여기 있습니다. 왔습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정말 우리 유이 이 장에 대한 것도 우리 어머니에 대한 사실도 저의 평생에 제 마음에 감동이더라고요. 야야 어디 가노? 자더라도 좀 앉아있어라. 말이 아니더라고. 아, 사랑은, 기도는 말만이 아니로구나. 그래서 저에게 기도에 대한 나름대로의 깨우침을 가지더라고요. 뿐만 아닙니다. 이렇게 귀한 기도는 그 기본이 내가 기도하면은 계시록 팔 장의 말씀을 보면은 향기로운 연기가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내 기도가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하나님께 향기로워야 되잖아요. 아유, 하나님 지야 듣든지 말든지 그냥 열심히 그냥 고함 지르고 해놔놓고는 하나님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냥 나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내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일까? 자기 기도를 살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일대일의 만남에서 나의 기도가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어지는 사람들. 시편 십육 편에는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내가 하나님의 궁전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깨우치고 주님과 나와의 만남이 일대일로 이루어지면서 나의 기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나의 기도에 하나님과, 하나님과 만남이 바로 이루어지게 되면은요, 내 눈앞에는 하나님만 딱 임재하여 계시네. 하나님은 딱 임재하여 계시고요. 세상과 나와는 간 곳이 없어지고 염려, 근심, 걱정 다 뒤로 가요. 내 앞에는 하나님만 계세요. 하나님만 계세요. 그럼 우리가 찬송 부를 때 나와 세상 간 곳 없어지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찬송을 부르잖아요. 나와 세상 간 곳 없어지고 구속한 주님만이 내 앞에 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앞에 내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 주옵소서, 돈 좀 주시옵소서 뭐 이런 다 없어지고요. 하나님과 나와의 아름다운 교제가, 우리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 마음의 감동이, 기쁨이 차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과 기쁨의 교제입니다. 신앙생활은 무엇일까? 성경을 찾아 읽어볼 때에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사귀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교제예요. 사귐이에요. 거기에 그 절정의 세계가 기도잖아요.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는 외쳐 말하기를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기도하는 그 집에서 내가 너희를 기쁘게 할 것이라. 그런데요, 하나님으로 일대일에 만나서 기도를 하게 되어지고 교제를 나누게 되어지고 주님으로 인하여 내가 그분을 찾아서 내 영혼이 하나님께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내가 하나님을 찾게 되어질 때에 일어나는 일이, 모세가 증거의 두 판을 자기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의 말, 여호와와 말씀하셨음을 인하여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나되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과 교제가 일대로 딱 만나 교제를 이루게 되니까요, 얼굴에 광채가 확 나, 백성들이 두려워할 만큼 광채가 나는 거예요. 기도의 세계예요. 뿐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시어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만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예수님의 광채가 확 나는데요. 내 앞에 세상과 온갖 내 욕심도 내가 원하는 이런 것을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로 대면이 딱 되어질 때에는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내 인생에 빛을 발하는 거예요. 환하게 빛을 발하는데요. 우리 예수님으로 우리의 인생의 존재에 빛이 광채가 나게 되어질 때는 환경조차도 빛을 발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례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듣고 보는 것을 전하라고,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들, 문둥병처럼 냄새나고 추하고 그냥 몸이 망가져가는 이런 인생일지라도 예수님과 일대일의 만남이 이루어지면 그게 다 치료가 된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저는 확신하기로는 우리 송목사, 송목사가 예수님과 일대일의 만남이 딱 이루어지고 우리 예수님으로 연합이 되어지는 기도의 세계 속에 들어가면은 나와 세상 간구도 없어지고 예수님으로 충만해져서 온 일본이 빛을 발하게 하는 역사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할 그때가 오히려 강한 거예요. 야, 큰일 났다. 내가 이리 약하게 됐나? 정말 이런 나 인생이 이렇게 정말 별 볼 일이 없구나. 왜 이렇게 내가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고 약하고 못났나? 여러분, 그때일수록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는 새로워지기 때문에 약할 그때가 꼭 강합니다. 우리의 예수님으로 만남으로, 만남으로 기쁨과 아름다운 기도의 삶이 이루어지는 사람은요, 성경에서 기록하기를 이러한 사람에게는 담대함이 생겨나는데, 마음에 아주 굳건한 믿음이 생겨나는데, 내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것을 믿어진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것을 또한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만남이 바로 이루어지면, 그전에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는가? 안 말하셨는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온 세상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염려, 근심, 걱정, 온갖 거 그냥 꽉 차가 있으니까, 이게 아니라 예수님과 나와의 바르게 만남이 이루어지면 세상과 나와 내 모든 문제, 살고 죽는 문제까지도 다 뒤로 가는 거예요. 다 뒤로 가고 내 앞에는 하나님만 딱 임재하여 계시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도의 시간을 잊어버립니다. 한 시간이 지나는지 두 시간이 지나는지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져요. 이 상황을 누가복음 오 장에는 기록하기를 밤이 맞도록 시몬이 수고를 해도 얻은 것이 없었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데로 들어갔더니만 세상에 한 마리도 안 보이는 텅 빈 것 같은 그 갈릴리 바다에 고기가 어디에 그래 있었는지 그물에 고기가 꽉 차가지고 그물이 찢어질 것 같고 두 배의 체험에 잠기게 되었더라. 기도의 깊은 자리는 세상을 가지고 들어가면 깊은 자리에 못 들어갑니다. 텅 빈 배를 가지고 밤이 맞도록 기도를 했지만 얻은 것이 없지만 기도의 깊은 자리에 들어가면 깊다는 말은 무진장이다, 신비하다, 오묘하다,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무진장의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는 것이 기도의 깊은 자리거든요. 하늘과 땅의 온갖 은혜와 축복으로 무진장으로 가득, 차, 가득 채워지는 자리요, 신비로운 자리요, 해를 헤아릴 수 없는 능력과 권능의 자리가 기도의 깊은 자리거든요.
기도의 자세만 빨라지면요, 깊은 자리로 자동적으로 들어가게 되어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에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어야 할지니라. 예수님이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우리 모두의 용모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에서 광채가 확 나는 우리 오사카 장로교회 우리 모두로서 하나님 앞에 승리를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